아, 어쩐 일이냐? 이 시간에?
다른 건 아니고 하, 너한테 부탁이 좀 있어가지고.
뭔가?
그 돈 좀 빌려줄 수 있어?
돈? 무슨 돈?
나 급하게 좀 쓸 데가 있어가지고. 아, 진짜 급해서 그래.
그니까 왜? 왜 너 뭐 요새 무슨 일 있어?
그런 거 묻지 말고 나 일단 돈 먼저 빌려주면 안 될까?
응. 돈을 빌려주고 싶지 나도. 나 근데 진짜 없어. 돈 없어 나 진짜.
아, 너 말이랑 월급 받는다며.
응?
애들한테 다 들었어. 나 일단 그만 좀 빌려주면 안 돼? 내가 진짜 급해서 그래.
음. 야, 너 토토하다 개작살 났지?
아니야, 내가 미쳤어?
아니야? 야, 준호야. 너 내가 지금 모를 거라고 생각해? 어? 야, 나도 알아. 야, 근데 이거는 진짜 아니지 않아? 지금 오랜만에 찾아와서 토토하겠다고 지금 돈 빌리고? 어?
아, 씨발, 친구로 좀 빌려줘라. 어?
친구니까 안 빌려주는 거야. 어?
너 씨발 말일날 돈 받았으면 아직까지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 아, 나 진짜 급해서 그래. 그것 좀 빌려줘.
와, 이거 진짜 완전 또라이네. 아니, 진짜 왜 이러는 거야? 어? 너 진짜 왜 이렇게 됐어?
아, 씨발, 돈 있잖아. 어? 나 그것 좀 빌려줘. 나 진짜 급해서 그래.
아니, 싫다고. 야, 싫다고. 내가 지금 몇 번 말하는 거야. 나 지금 준호야, 너한테 돈을 못 빌려주는 게 아니라 안 빌려주고 있는 거야.
너 앞으로 나한테 그냥 돈 빌릴 거면 연락을 하지 마. 이렇게 찾아오지 마. 알겠어? 아, 진짜 씨발 짜증나 진짜.